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오늘 저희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폭스바겐의 더 비틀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2015년식으로 약 68,000km 정도 주행한 차량인데요. 단순 교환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확인하고 오실게요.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네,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확인하고 오셨습니다. 빨간 색깔이 아주 눈에 띄는 차량인데요. 저와 함께 차량 하부로 이동해서 점검해 보시도록 할게요. 네, 하부 점검에 앞서 타이어 트레드 먼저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8mm 신품급 기준으로 현재 이 차량 6.26mm로 약 80% 정도의 트레드 보이고 있습니다. 자리 이동해서 좌우측 편마모 보겠습니다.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는 아주 말끔한 상태고요. 반대편 쪽도 보시면 편마모 없이 아주 말끔한 모습입니다. 네, 그럼 차량 하부 점검 바로 이어갈 텐데요. 먼저 머플러 부분 보시면은 열에 의한 변색만 살짝 보여지고 있습니다. 현재 이 차량 연식과 주행거리 대비했을 때 머플러 부분 아주 양호하게 보여지고요. 이어서 왼쪽 뒷바퀴 보시면 현재 현가장치 쪽 전체적으로 유격이나 이탈 없이 아주 말끔한 상태입니다. 쭉 해서 오른쪽도 보실 텐데요. 오른쪽도 보시면 현재 현가장치 쪽 유격이나 이탈 전혀 없이 아주 말끔한 상태로 약간의 연식에 의한 부식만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안쪽으로 들어가서 더 보겠습니다. 현재 바디 프레임 부분 보시면 양쪽 모두 마감 처리 아주 말끔하게 되어 있고요. 저희 다음으로는 저희가 엔진과 미션 쪽 미세누유 있는 부분 보여드리는 부분인데요. 저희가 가지고 있는 장비로 이 부분 탈거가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직접 보여드리지 못하는 점 너른 양해 부탁드리고요. 현재 이 차량 성능 기록부상에 올량호 판정 받은 차량으로 보다 더 약간은 안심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앞바퀴 보겠습니다. 이쪽 조수석 쪽이고요. 현재 등속 조인트 터진 부분 없이 아주 말끔한 상태 보여지고 전체적으로 보셨을 때 유격이나 이탈 전혀 없이 아주 말끔한 모습입니다. 반대편 운전석 쪽도 보시면 현재 등속 조인트 아주 말끔한 상태고요. 볼 조인트를 비롯한 기타 장치들 안쪽까지 쭉 보셨을 때 유격 이탈 전혀 없이 아주 말끔한 모습입니다. 네, 그럼 이어서 앞바퀴 타이어 트레드 바로 보겠습니다. 네, 앞바퀴 타이어 트레드 3.24로 약 35에서 40% 정도의 트레드 보이고 있고요. 지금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는 아주 말끔한 상태입니다. 반대편 쪽도 보시면 좌우측 편마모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네요. 네, 이렇게 저와 함께 폭스바겐 더 비틀 차량 쭉 둘러보셨습니다. 현재 이 차량 아래쪽 하부 전체적으로 연식과 주행거리 대비해서 아주 깨끗한 양호한 상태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머플러 부분도 약간의 열에 의한 변색만 보이고 있고 내쪽 타이어 모두 좌우측 편마모 없는 아주 말끔한 상태입니다. 하부 쪽 아주 컨디션 좋은 차량이고요. 디자인까지 예쁜 이 차량 적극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서 엔진과 미션 상태 체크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엔진 상태 보겠습니다. 네, 현재 엔진 쪽 고장코드 감지 안됨 확인되셨고요. 옆쪽에서 실시간으로 엔진이 구동 중입니다. 바로 라이브 데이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보시면 그래프 일자로 쭉 잡음 없이 진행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현재 플러스 마이너스 50 오차 범위 이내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미션 쪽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미션 쪽도 고장코드 감지 안됨으로 스캐너 진단상 정상 차량 확인되었습니다. 네, 다음은 엔진룸 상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쭉 보셨을 때 아주 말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바로 이어서 엔진오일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 1.1%로 인수하시자마자 엔진오일 교체를 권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브레이크 오일 상태도 보겠습니다. 안쪽에 있어서 잘 안 보이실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현재 제가 직접 봤을 때는 아주 적정량 잘 들어가 있는 것으로 확인되어지고 있고요. 네, 현재 냉각수도 보시면은 중앙 부분을 정확하게 지켜주고 있어서 적정량 들어가 있는 것으로 확인되어지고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엔진오일만 교환해서 주행하시면 되는 엔진오일 상태 쭉 보셨습니다. 네, 그럼 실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계기판 쪽에 실주행거리 약 69,000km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현재 왼쪽에 보시면 타이어 공기압 경고등이 점등되어 있습니다. 현재 저희가 리프트 위에 올려놓고 리뷰를 하기 때문에 예민한 차량의 경우는 이렇게 점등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저희가 실차주분께 말씀을 드려서 출고 시에는 정상적으로 나갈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이 비틀 차량 옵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위쪽으로 보시면 2채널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고요. 앞쪽에는 ECM 룸미러 탑재되어 있습니다. 쭉 내려오시면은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는데요. 후방 카메라 바로 보겠습니다. 네, 현재 후방 카메라 화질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쭉 내려오시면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 1열 시트 두 좌석 모두 온열 시트 사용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위쪽으로 올라가서 썬루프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파노라마 썬루프 채택된 차량으로 아주 시원한 개방감 즐겨보실 수 있겠고요. 그리고 닫힐 때도 전혀 문제 없이 동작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쭉 옵션 살펴보셨고요. 다음으로는 내부 컨디션 이어가겠습니다. 현재 이 차량 약 69,000km 주행한 차량인데요. 내부는 그와 다르게 아주 깨끗하게 잘 유지되고 있습니다. 시트 쪽 현재 보시면 사용감 그리 많지 않고요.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합니다. 도어 트림 쪽 보시면 좀 반짝반짝한 재질로 되어 있는데요. 손 스크래치 없이 아주 말끔한 상태고요. 대시보드 쪽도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되고 있습니다. 핸들 쪽도 사용감 그리 많지 않은 상태로 전체적으로 아주 내관 깨끗한 상태인데요. 귀여운 디자인의 이 비틀 차량 적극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네, 실내 살펴보고 오셨습니다. 이제 외부 쪽 쭉 둘러보실 텐데요. 현재 본체 상태 먼저 보시면 swirl mark는 거의 없습니다만 전체적으로 약간의 stone chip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연식과 주행거리가 있는 차량으로 전체적으로 보닛 상태는 양호하게 보여지고 있고요. 색상 자체가 아주 튀는 차량입니다. 지금 아주 강렬한 레드 색상으로 멀리서도 아주 눈에 튀는 차량인데요. 전체적으로 아주 예쁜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앞쪽 엠블럼 부분 스크래치거나 깨진 부분 없이 아주 말끔한 차량이고요. 옆쪽에 헤드라이트 부분도 보시면 백화현상이나 스크래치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옆쪽에 휠 컨디션 보시면은 사이드 쪽에만 살짝의 스크래치 있는 정도로 전체적으로 중앙 부분은 아주 깨끗하게 유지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사이드 미러 쪽 현재 보시면 스크래치나 깨진 부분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고요. 현재 조수석 쪽 도어 보시면은 돌튐이나 문콕 현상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한 레드 색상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쭉 해서 뒤쪽 후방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뒤쪽 tail lamp 보시면 현재 깨지거나 백화현상 있는 부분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하고요. 아래쪽 하단 범퍼 현재 금가거나 깨진 부분은 없습니다만 부분 부분에 긁힘 있어서 리터치된 부분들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 구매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반대편 쪽 휠 컨디션은 훨씬 더 깨끗합니다. 사이드 쪽에 약간의 미세한 스크래치만 있고요. 아주 A급의 상태 보여주고 있네요. 자, 그리고 운전석 쪽 도어 보시면 현재 돌튐이나 문콕 현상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저와 함께 폭스바겐의 더비틀 차량 쭉 둘러보셨습니다. 현재 이 차량 주행거리와 연식 대비해서 내외관 모두 아주 깔끔한 상태고요. 무엇보다 심미성 좋은 디자인으로 여성분들께 인기가 많은 차량인데요. 보다 관심이 있으신 고객님들께서는 아래쪽 실차주 번호를 통해서 좋은 선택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번 리뷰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